은하계의 별처럼 자라나는 수억만 개의 꿈.
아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건 이제 편하게 지내려면 좀 말을 좀 살짝 놔볼까요?
아, 네. 말 놔도 돼요.
저희도요?
네, 놓으세요. 네, 놓으세요.
남미 선배님께서 놓으라면 <laughs>
근데 다들 그 팀에서 다 말 편하게 하세요?
저는 섞었어요.
우리는 아직도 존댓말, 존댓말.
저도 왔다 갔다.
수진이는? 아 진짜? 저도요.
그럼 어떡해?
반존대.
아, 편하게 하셔도 돼요. 근데 AOA 선배님 대선배님 느낌
아니에요. 대선배님 아니야. 우리 그렇게 나이 안 많아요.
아니 나이 진짜
진짜 누가 보면은 진짜 핑클 선배님들도 오셔서 근데 진짜.
근데 그런 그 밴드 하실 때부터 집에서 되게 보면서 이렇게 꿈을 키우는
그거 왜 봤어요?
아니 근데 진짜로 그래서 뭔가 이렇게 찬미야 이렇게 하기가 너무
아니요, 하셔도 돼요. 저는 저보다 어릴 줄 알았어요, 당연히.
아 진짜요?
네, 그 그룹이 엄청 네, 그래가지고.
영한 컨셉이어가지고.
한번 해봐요. 한번 해봐요. 왜
왜 나를 못 봐? 편하게 말해야 돼요.
찬미야. 찬미야.
안
이렇게.
찬미야. 찬미야.
네, 편해지면은 진짜 이렇게 말해도 돼요. 편하게 말해도 돼요, 진짜.
어렵다.
달콤한 초콜릿처럼 네 품에 안겨서 고백할래. 오래오래.